안녕하세요. 저는 서른한 살, 남친은 서른네 살, 결혼 전제로 만나고 있는 오 개월 만난 커플입니다. 요즘 들어 제가 남자친구한테 서운한 마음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서 미안하고 제 마음도 답답합니다. 툭툭 내뱉는 말투에 상처받기도 하고요. 예를 들어 올리브영 구경을 갔는데 올리브영은 어린 나이의 애들이 오는 게 많지 않아? 내 주변의 여자들은 백화점 거 사용하던데? 라는 식으로 얘기하는데 순간 비교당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안 좋고 화나더라고요. 제 감정을 얘기하니 미안하다고 얘기는 했지만 쉽사리 아직까지 잘 안 풀어지는 것 같아요. 툭툭 내뱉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를 했고 알겠다라고 했는데 이 사람과 결혼하게 되면은 이 또한 제가 감당해야 하니까 상대방은 상처 주려고 한 말이 아닌데 괜히 저 혼자만 상처받는 것 같아 힘드네요. 자존감도 올리려고 책도 읽고 있는데 상대방이 무심하게 던진 말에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여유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이렇게 한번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빠, 올리브영은 나이 어린 친구들만 이용하는 곳이 아니야. 그렇다고 내가 경제적인 여유가 없어서 여기를 오는 건 더더욱 아니고, 그리고 오빠 주위에 있는 다른 여자를 굳이 나한테 얘기하면은 나는 어떤 생각이 들 것 같아? 라고 정도만 물어봐봐. 여기서 약간 중요한 거는 빙샹 모드로 가. 빙샹이 뭔지 알지? 빙그레 샹년. 오히려 화내는 것보다 웃으면서 오빠, 올리브영은 나이 어린 친구들만 가는 게 아니야. 그렇다고 내가 경제적인 여유가 없어서 가는 것 같아? 대화할 때 평정심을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해. 기본 베이스로 깔고 가야 돼.